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감사원이 오십 명을 증원한다. 네, 나라에 도둑놈들 많아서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감사원이 오십 명을 증원한다. 뉴시스에서 전하고 있고요. 공직 이권 카르텔 뿌리 뽑기 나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직사회가 얼마나 썩었으면은 지금 이 감사원 오십 명을 증원시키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직사회 부조리, 세금과 보조금, 부정수급, 사용 등을 집중 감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무원들을 세워놓고 여기가 썩어버리니까 또 세금을 들여가지고 오십 명을 또 증원하고 또 쓸데없는 이 보조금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이 보조금 때문에 결국에는 국민 세금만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회단체 보조금을 즉각 폐지해버리고, 그리고 국민권익기금을 만들어서 국민권익기금에 다 넣어서 국민들에게 직접 지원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나라에 돈이 있어도 다 도둑놈들이 헤쳐먹는 구조라면은 이 나라는 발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 뿐만 아니라 이 정당보조금, 에, 말도 안 되는 정치보조금 없애야 윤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 정치보조금이라 그래가지고 애매하게 얘기할 게 아니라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이거 싹 없애야 됩니다. 이거, 이것을 없애야 돼요. 그리고 특활비 없애야 됩니다. 뭐 검찰 특활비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모든 것은 선결제 후 예, 집행으로 완전 투명하게 전개를 하고, 국가 기밀상 보호할 부분들은 그거는 몇 년 동안은 보-, 어, 기밀로 보관한다 해가지고 나중에 공개하는 시스템을 하면 됩니다. 항상 국가 기밀이다 그러고 공개를 안 하는 거죠. 네, 이 최승재 의원은 국회 정당보조금 전용 사용 비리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양심 있는 국회의원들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국회 정당보조금, 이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감사원 오십 명 증원을 하는데 또 재정이 필요한데요. 이거 공무원 또 오십 명 늘어나기 위해서 뭐 기획재정부하고 협의를 거친다 그러는데, 일단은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먼저 폐지하고 전개해야 한다. 이 특활비 먼저 폐지하고, 그렇지 않고 국민 세금을 갖다가 자기들이 또 이 공무원들이 국민 세금을 받아서 월급으로 받아 먹으면서 또 비리를 저질러 가지고 이 감사원 오십 명을 증원해서 또 국민 세금이 들어간다면 억울한 건 국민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